동안 피부를 위한 추천 식품 아홉 가지. 피부에 좋은 여러 제품을 바르는 것도 좋지만 먹는 음식으로 피부 속까지 관리하면 동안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최근 동안 피부를 유지하고 관리하는 중요성이 점점 더 강조되고 있다. 태양 광선과 여러 환경 독소에 노출되는 피부를 자외선 차단제나 팩으로만 관리해서는 부족하다. 건강하고 젊은 피부를 유지하려면 먹는 음식에도 신경 써야 한다. 내가 먹는 음식이 나를 만든다 라는 말을 기억하는가? 이번 글에서는 피부를 더 건강하고 윤기 나게 해줄 식품 목록을 소개한다. 동안 피부를 위한 추천 식품 아홉 가지. 일. 생수. 물은 건강과 미용에 도움을 주는 필수 식품이다. 피부 탄력과 독소 배출은 물론 잔주름과 표정주름이 덜 지게 하며 셀룰라이트 노출을 늦추는 효과가 있다. 이. 당근. 비타민 A가 풍부한 당근은 무엇보다 피부 처짐을 최소화하고 주름을 예방하는 채소다. 베타카로틴 농축물과 항산화 성분도 다량 함유하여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 노화와 손상을 막아준다. 특히 당근을 먹으면 피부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개선에도 아래와 같이 도움이 된다. 치아 강화, 변비 해소, 식욕 증진, 이뇨 효과, 칼륨과 인제공, 손발톱과 모발 건강 개선, 시력 유지. 삼. 견과류. 견과류는 성장과 손상된 세포 회복에 필수 물질인 알파리놀렌산을 함유하고 있다. 견과류는 피부의 생기를 되찾게 하고 보호하는 항산화제 효과를 낸다. 또 비타민 E 함량이 높아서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노화 증상을 예방한다. 매일 견과류를 챙겨 먹으면 피부 상태가 개선되면서 몸에 충분한 에너지까지 공급할 수 있으니 적당량을 식단에 추가해보자. 사. 오이. 오이는 훌륭한 수분 공급원이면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피부 건강에 유용한 채소다. 비타민 A, C와 E, 그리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다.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생성하고 수렴 성분이 과도한 피지 생성을 예방한다. 오이는 갈아서 마시거나 피부에 팩처럼 붙이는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 오. 감귤류. 감귤류는 항산화 및 수렴 기능이 뛰어나므로 피부 재생에 큰 효과를 보인다. 비타민C 함량이 높아서 화장품 주원료로 사용되는 과일이기도 하다.
감귤류를 먹으면 표정 주름과 잔주름을 완화하고 피부결 및 안색이 개선되며 민감한 피부 트러블을 최소화할 수 있다. 요약하면 노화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다는 말이다. 감귤류의 효능을 만끽하려면 시원한 곳에 보관하고 먹기 직전 껍질을 까서 먹어야 한다. 육. 귀리 음료. 보습 작용으로 유명한 귀리는 피부 관리를 위한 음료 재료로 흔히 쓰인다. 귀리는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각질을 제거하며 블랙헤드와 뾰루지 생성을 막아준다. 칠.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 오메가삼 지방산을 함유한 식품을 먹으면 자외선을 차단하고 피부 재생과 활력 개선 효과가 있다. 피부 연화제 및 보습제 역할을 하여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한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은 아래와 같다. 치아씨와 아마씨, 아마씨 오일 지방이 많은 생선 참치, 연어, 정어리 콩류. 팔. 다크 초콜릿. 달콤한 다크 초콜릿을 원료로 쓴 화장품을 흔히 볼 수 있다. 다크 초콜릿이 화장품 재료로 활용되는 이유는 플라보노이드, 지방산과 항산화제가 풍부하기 때문이다. 또 다크 초콜릿을 피부에 바르면 피부결이 부드러워지고 노화 현상을 완화하기도 한다. 구. 녹차. 동안 피부 관리에 녹차가 빠질 수는 없다. 녹차는 플라보노이드와 항산화 성분을 다량 함유하여 노화 현상을 막아주고 피부 염증과 자극을 예방하며 활성산소 활동을 억제한다.